자, 오늘 할 게임은 월드 오브 더 탱크. 쩌쿠도 드디어 탱크 관련 게임에 손을 대기 시작했다. 자, 저희는, 아, 저희라네. 저는 가지고 있는 미국 걸로 바로 가져오도록 할게요. 세계에서 가장 빠르며 자재와 포탑 장갑. 저는, 탱크는 왠지 속도로는 안 될 것 같은데, 속도보다는 데미지가 세야지 좋을 것 같아, 탱크는.
구독, 구독.
기본 전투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럼 장치를 잡으십시오. 잡았습니다. 화면. 오, 이런 식이야? 워썬더 그 비행기 조종하는 것 같아. 조이스틱으로 전차를 조종하십시오. 오, 야, 이거 지금 내 탱크 엄청 조그맣고 귀엽다. 자, 지정한 위치. 아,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. 완료! 전차 회전 기능, 아, 가능. 회전하려면 조이스틱을 왼쪽으로 움직이고 그 상태를 유지하세요. 왼쪽? 아, 뭐야, 야, 잠깐만, 나 못 봤는데. 지정된 위치. 잠시만요, 이거. 아. 야, 이거 좋다. 이런 기능이 워썬더에도 있나? 자, 우선 가고, 저거 적 아니야? 뭐야, 왜 안 들어가? 성공. 아, 완료. 적에게 조준. 완료. 적 전차 격파. 사격? 사격해봐. 땅. 뭐야, 맞았나? 안 맞았나 본데? 피 안 달았어. 격파. 뭐야, 맞았어. 야, 9밖에 안 달았어. 아, 이게 소리가 안 들리는 게 아쉽네. 이게 되면은 아마 소리도 들릴 수 있을 텐데, 우선 오늘은 소리를 안 하고 했으니까, 예.
구독, 구독.
자, 아까 전에 배운 거 옆으로 회전하고 앞으로 쭉 가. 이거 사람 여러 명이서 하면은 재밌긴 하겠다. 자, 왔어. 왔다. 아, 옆에서 쏘면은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간다? 아, 저기 정면 빨간색이 두꺼운 그런 데인가 봐요. 측면 쏴봐. 데미지 단다, 이제. 아, 이런 식이구나. 꽤 어려운데? 엄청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려워. 오야, 갑자기 데미지 훅 달았어. 크리티컬 같은 개념도 있나?
엥?
포탑을 연구하십시오. 연구. 연구. 못한대. 아, 경험치를 또 얻어야 돼? 전투 시작! 전투가 곧 시작됩니다. 뭐야, 나는 이 조그만한 탱크 그걸로 하고 가나? 뭐야, 그리고 왜 우리 팀 두 명밖에 없냐? 나랑 왜 한 명밖에 없지? 뭐야, 오야, 야, 쫀다! 야, 우리 팀, 야, 엄청 많아. 안녕, 얘들아, 너네 뭐하니, 거기서?
뭐야, 야, 적도 보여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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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쏴, 빵! 데미지 딴다. 계속 쏴! 뭐야, 쟤 엄청 빠른데? 쟤도 나랑 같은 그건가 보다. 속도 엄청 빠른 거. 야, 쟤 보인다. 따라다당. 쏘고 튀어. 아니야, 아니야, 장전하고 쟤 내가 잡자. 그렇지. 아, 내가 안 잡았네? 아이씨. 야, 양심 있냐? 내가 다 깎았는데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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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야, 재밌는데? 지금까진 재밌어, 아직까진. 야, 그리고 나 아직 한 대도 안 맞았어. 조준하고, 빠바바방. 자, 20. 저건 내가 잡자. 야, 쟤 건들지 마라, 양심 있으면. 이번에 끝낼 수 있을까? 빠바바방. 아, 한 번 더 기다려야 돼. 야, 진짜 건들지 마라, 너네. 좀만 더, 좀만 더, 빨리, 빨리. 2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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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초, 1초. 빠세! 아, 야, 1. 빠세, 그렇지. 뭐야, 나 이름 안 바꿔서 내 이름 저렇게 나오네? 자, 이제 이쪽에서 조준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, 이거 장전은 어떻게 하지? 중간에 재장전 못하나? 에이, 설마. 중간에 재장전을 못해? 꼭 이건가? 아니, 뭐 이것도 발사인데? 아쉽게도 중간에 재장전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, 이런 갓겜에 이런 단점이, 이런 허점이 있다니. 저기, 아, 아깝다. 저기 39 남은 거 내가 잡으면 다 아싸. 아, 내가 잡은 것 같아. 기지 점령 할 필요 있냐? 다 조졌는데.
구독, 구독.
자, 전투 시작. 전투 시작하라는데 지금 이거 해도 저거 리소스 다 다운될 때까지는 실제 플레이어들이랑은 플레이 못할 것 같아요. 리소스가 생각보다 꽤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오늘은 뭐지? 월드 오브 더 탱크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, 이 월드 오브 더 탱크는 장기전으로 한번 가볼까 해요. 뭐 나쁘지 않죠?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, 원래대로라면 오늘 하루 즐기고 끝내려 했지만 생각보다 재밌네. 할맛나. 그리고 소리까지 들으면서 하면은 더 재밌을 것 같으니까. 자, 이 월드 오브 더 탱크는 다음 회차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재밌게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